평범한 일상 속 당신도 모르게 빠져나가는 돈. 경기도 광명시 그리고 케이티 이동통신 가입자들을 노린 정체불명의 소액결제. 오늘 우리가 놓치고 있던 그 사건을 파헤쳐봅니다. 광명시 전경, 소하동 지도 확대, 결제 알림 팝업이 연달아 뜨는 스마트폰 씨지. 최근 광명시 소하동 주민 수십 명에게서 비슷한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내가 쓰지도 않은 금액이 휴대폰 요금에 붙어있다. 오천 원, 구천 원, 많게는 수만 원까지. 결제는 심야 시간대에 몰려 있었고 피해자 대부분이 케이티 이동통신을 사용 중이었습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결제 내역이 문자로 와 있더라고요. 한 번도 이용한 적 없는 사이트였어요. 피해자는 황당하다, 불안하다며 통신사 고객센터와 경찰에 잇따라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을 단순 시스템 오류가 아닌 정교한 해킹 범죄로 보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피해가 한 지역, 한 통신사에 집중된 것은 의도적 타깃팅을 시사합니다. 내부 정보 유출, 악성 앱 감염. 수사의 초점은 디지털 흔적을 찾아내는 데 맞춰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해커들은 소액으로 여러 번 결제해 사용자가 한참 뒤에야 눈치채도록 만듭니다. 이런 방식은 dripping 해킹이라고도 부릅니다. 피해가 확인될 경우 방치하면 피해 규모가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습니다. 시민들 예방법은 스마트폰 보안 설정, 결제 차단 메뉴 당장 확인하세요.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를 영 원으로 설정, 이중 인증을 반드시 활성화, 출처 불명의 앱 설치 금지, 정기적으로 비밀번호 변경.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런 습관이 당신의 지갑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사이버 범죄, 남일 아니다. 광명시에서 시작된 이 미스터리한 소액결제 사건, 단순한 오류일까요? 아니면 정밀한 해킹의 서막일까요? 사건의 향방, 저희 채널에서 계속 추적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지켜봐 주세요.